중국 고사에 여자는 자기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위해서 죽고 남자는 자기를 인정해주는 사람을 위해서 죽는다, 그런 명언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인정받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먼저 인정받는 삶을 살고 인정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삶을 사는 게 멋있고 아름다운 것이죠. 그리고 남이 잘했을 때에 인정해주고 알아주고 격려해주고 축하해주는 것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이런 제목으로 교회에서 어떤 사람들을 알아주어야 되는지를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교회는 많은 일꾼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좋은 일꾼 되려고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데 방해꾼 되면 안 되고 구경꾼 되면 안 되고 말꾼 되면 안 됩니다. 일꾼 세워놓고 비판해서 안 되고 격려해주고 밀어주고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것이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고, 그런 교회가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일꾼을 세워놓고 칭찬보다는 비난하고 정죄하고 수군거리고 끌어내리는 그런 풍토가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있대요. 미국의 기자가 한국에 와서 열애 일을 하고 가면서 친구에게 들려준 얘기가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좋은 것이 많은데 나쁜 근성이 하나 있다. 그 나쁜 근성이 뭐냐? 털랑까재와 같아. 털랑까재라 그랬어요. 여러분 까재 한번 보시기 봅니다. 가재. 가재가 깡통에 넣어 놓으면 일 분도 안 돼가지고 기어 나온대요. 한 마리를 넣어 놓으면 일 분도 안 돼 기어 나오는데 네 마리나 다섯 마리 정도 넣어 놓으면 오 분 지나도 한 마리도 못 나온대요. 왜 못 나오느냐? 위에 올라가는 사람, 저기 가재를 찝어서 당겨 내려오기 때문에 저끼리 지쳐가지고 나중에는 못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한국 사람의 근성이라 그랬거든요. 한국 사람은 사촌이 논사면 뭐가 아파요? 안 좋은 말이니까 얘기도 안 하시네. 사촌이 논사면 배가 아프대. 그 말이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사촌이 논사면 떡을 해가지고 떡도 나눠 먹을 수 있고 떡을 먹어도 더 먹을 텐데 왜 사촌이 논사는데 아프냐? 그게 시기하고 질투 때문에 사촌이 논을 싸면 배가 아프다는 말이 있잖아요.
아무리 씨가 좋아도 토양이 좋지 않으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일꾼이 좀 약해도 좋은 교회, 질이 좋은 교회는 일꾼을 키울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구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아멘. 교회 앞장서서 일하는 사람들을 존귀 여기라. 빌립보 교회는 존귀 여기라 그렇게 말씀했고, 바울이 오늘 고린도 교회는 어떻게 하라 그러냐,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돈 많은 사람 알아주라, 명예 권세 있는 사람 알아주라, 학력 좋은 사람 알아주라, 그런 말씀을 하지 아니하고 이런 사람을 알아주라 그렇게 말씀했는데, 우리는 교회에서 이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 되고 이런 사람을 인정해주고 알아줄 수 있는 성도가 되셔야 되는데, 첫째는 어떤 사람을 알아주라 그랬느냐, 성도들을 잘 섬기는 자를 알아주라 그랬어요. 어떤 사람? 성도를 잘 섬기는 사람. 자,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한번 따라합시다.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성도 섬기기로
성도를 섬기고 함께 일하고 수고하는 자들을 알아주고 그들의 리더십에 순종하라고 오늘 이 본문이 말씀을 합니다. 자, 십육 절 말씀 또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이 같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사람, 수고하는 사람들을, 그들을 존경하고 그들을 알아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교회에서 앞장서서 일하는 사람 시기하고 질투할 것이 아니고 무시하고 멸시하면 안 되고 수고를 기억하고 인정해주라. 어떤 교회는 늦게 온 사람들, 늦게 등록한 분들이 교회 와서 좀 일 좀 하려고 하면 네가 언제 왔, 왔다고 설치느냐, 네가 장로 되려고 그러느냐, 권사 되려고 그러느냐, 그래서 일 못하게 하고 심지어 내쫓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면 그런 교회가 되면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가 아니지요. 우리 교회처럼 누구든지 교회에 와서 은사 따라 봉사할 수 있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앞장서서 수고하고 일할 때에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잘할 수 있도록 밀어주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늙은 암닭 노릇하면 안 돼요. 늙은 암닭은요, 모이는 많이 먹고 알을 안 놓는데요. 그리고 젊은 암닭들을 쫓아가지고 쫓아낸대요. 그러면은 이, 이것이 바로 늙은 암닭 노릇을 하는 거죠.
십오 절에 나오는 스데바나의 집은 바울이 아덴에서 전도할 때에 아가야에서, 아가야에서 제일 먼저 예수 믿게 된 사람인데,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주님을 영접한 후에 성도를 섬기기로 유명했던 사람, 자발적으로 헌신적으로 봉사했던 사람임을 오늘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성경에서는 어떻게 성도를 섬겼는지는 상세히 본문에 기록이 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성경 신학자들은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고 병든 사람들을 돌보고 나눔과 섬김의 일을 잘했다. 어려운 사람들을 잘 도와주고 나누는 그런 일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그렇게 부유해서는 아니지만은 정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이 가끔 우리 권사님이 집사님이 갖고 와서 목사님 어려운 분들 좀 도와주세요. 그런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나누는 것, 어려운 분들을 도와준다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멋있고 아름답겠어요. 좋은 교회일수록 나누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도를 섬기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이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제가 대신대에서 대학원에서 한 오 년 정도 강의를 하다가 그 다음에는 조교수로 섬겼습니다. 육십오 세가 되니까 이제 은퇴를 해서 요새는 강의를 안 갑니다만은, 강의를 하니까 이 대신대에서는 강의비가 그리 많지 않아요. 그러나 제가 통장을 따로 만들어서 제가 쓰지 아니하고 그것을 모두어 가지고 신학생들 장학금도 주고 또 우리 어려운 성도들 좀 돕기도 했는데, 나머지는 어떻게 했느냐? 제가 올 이월 달에 우리 은목교회에 아직까지 부채가 있기 때문에 은목교회에다가 헌금을 했어요. 자랑하기 위해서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할 수만 있다면 좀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나눌 수 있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성도를 섬긴다는 것, 성도를 돌본다는 것이 우리가 마음으로도 돌봐야 되지만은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가 나옵니다. 고넬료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 남의 나라에 와서 그 당시에 로마는 잘 살았지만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생활이 어려웠습니다. 그들에게 구제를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해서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이 됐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천사를 보내가지고 뭘 했느냐, 환상을 보게 만들고 베드로를 청해서 말씀을 들을 때에 그 집에 있는 사람들에게 성령이 내려오셔서 성령 충만받는 모습이 성경에 나와요.
고넬료가 남의 나라에 와서 구제를 한다는 것이 쉬운 일 아니지만은 그는 믿음이 있다 보니까 나누기를 좋아했고 성도들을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성경에 나타나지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섬기러 오셔서 많은 사람을 섬겼습니다. 병든 자를 치료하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굶주리는 사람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주시고 귀신 들린 자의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아름다운 삶을 사시다가 마지막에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피를 흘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죠. 그렇게 예수님이 많은 인류를 잘 섬겼더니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무슨 말씀이 나오느냐 하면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말씀에 모든 무릎을 예수님께 꿇게 했다. 모든 사람들이 무릎을 예수님께 꿇면서 예수님을 존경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났어요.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남을 섬기고 베푸는 사람은 존경받을 줄 믿습니다. 인정받을 줄 믿습니다. 말만 하고 자기 유익만 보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남을 위해서 희생하고 남을 돕고 남의, 남에게 유익을 끼치는 그런 삶을 살 때에 인정받는 아름다운 성도가 될 수 있는 거지요. 스데바나는 성도들을 잘 섬겼는데 그의 이름이 오늘 성경에 아름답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스데바나의 이름 뜻이 뭐냐면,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누구하고 이름이 비슷하냐면 스데반과 이름이 비슷하지요. 스데바나, 스데반. 스데반이나 스데바나가의 이름 뜻이 뭐냐? 면류관이라는 뜻입니다. 스데반이 복음 전하다가 순교할 때에 하늘문이 열리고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서서 내려다 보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빙긋이 웃으면서 천사의 얼굴을 하면서 세상을 떠나는 스데반을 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성도를 섬기고 주를 잘 섬기고 믿음으로 산 사람이 하늘나라에 가서 면류관 받을 줄 믿습니다. 정말 하늘나라에 가서 면류관 받고 칭찬받는 삶이 얼마나 멋있고 아름답겠어요. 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충성하면 면류관이 있고 충성하지 아니하면 면류관이 없기 때문에 그리하면, 이 전치사가 참 중요한 거예요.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안 하면 상이 없고 충성하면 면류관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세내 모든 성도는 교회에서 성도를 잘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가정에서 가족을 잘 섬기고 직장에서 동료를 잘 섬기고 만나는 사람들을 잘 섬길 때에 인정받고 존경받는 그런 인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사람을 알아주라고 말씀했습니다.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사람. 자, 십칠 절 말씀 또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스데바나와 부도, 보도나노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따라합시다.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습니다.
그들의 부족한 것을 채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매우 보고 싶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개척한 사람이 바울 사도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를 떠나가지고 지금 에베소에 와서 개척하고 에베소에서 목회할 때에 고린도 성도들이 참 보고 싶었는데 세 사람이 옴으로 말미암아 위로가 되고 그리고는 그의 마음이 흡족했던 것을 보게 되는데, 이런 바울 사도의 블로그 한번 보시겠습니다. 바울 사도입니다. 바울 사도가 에베소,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고 지금 에베소에 와서 개척하고 에베소 교회를 하고 있을 때에 고린도 교회가 보고 싶었는데 고린도 교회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 고린도 교회, 지금은 굉장히 웅장하고 멋있는 교회지요. 이 지금 현재 교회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런데 옛날에 고린도 교회는 아마 교회 건물도 초라했을 거고 성도들도 참 문제가 많아서 고린도 교서를 읽어보면 분쟁도 있었고 죄도 짓고 문제가 참 많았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스데바나 브두나도 아가이오가 옴으로 말미암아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힘을 얻게 되는 바울사도, 바울의 외로움이 저들로, 저들의 위로로 말미암아 가득 채워졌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배울 것은 부족을 채워주는 것을 주는 자를 알아주라는 겁니다. 남의 필요를 알고 그 필요를 공급해주고 채워주고 알아주는, 채워주는 사람을 향해서 잘난 척한다, 있는 척한다, 아는 척한다, 뒤에서 손가락질하면 안 되고 그런 사람의 수고를 알아주어라. 자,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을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가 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에바브라 디도가 빌립보 교회에서 바울에게 왔을 때에, 그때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입니다. 바울에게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던 것을 말씀했고, 오늘 본문에는 고린도 교회에서 온 사람들이 왔을 때에 바울에게 큰 힘이 됐던 것을 오늘 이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중요한 것은 이 남의 것을 빼앗는 사람이 아니라 남의 것을 채워주는 사람, 목마른 사람에게 생수를 주고 배고픈 사람에게 양식을 주고 상처받은 사람의 상처를 싸매주는 삶을 살았다면 그의 삶은 멋지고 아름다운 삶일 겁니다. 영국의 로버트라는 화학 전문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알코올 중독자이기 때문에 매일 술에 취해서 들어오면 아내를 때리기도 하고 싸움을 하고 시끄러웠습니다.
그의 윗집에는 누가 살았느냐? 목사님 내외가 살고 목사님 가정이 살고 있었는데 매일 저녁에 갖다 싸우고 시끄러우니까 잠을 잘 수가 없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다른 날보다 더 심하게 싸우니까 목사님이 그 집으로 내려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까 남편 로버트 씨가 술이 취해가지고 그의 아내 에밀리에게 엽총을 대고서는 쏴 죽이려고 엽총을 지금 대고 있습니다. 부인 에밀리가 좀 참으면 괜찮은데 맨날 술에 취해가 들어와서는 구타하고 못 살게 그러니까 죽이라고 삶을 포기하고 막 죽음이라고 대듭니다. 그냥 엽총을 땡기면 죽는 거죠. 그때에 목사님이 사이에 끼어들어가지고 로버트 씨, 에밀리는 당신에게 필요한 사람입니다. 아이들에게 필요한 사람입니다. 죽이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말렸는데 그때에 로버트 씨가 꿇어 앉아가지고 대성통곡을 하더니만은 이제 나는 술을 먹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이 윗집에 사는 것도 알았고 자주 만나기도 했는데 그 목사님을 통해서 자신이 전도받고 새 사람이 되는 그런 사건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상처받은 가정도 많고 상처받은 사람도 많은데 상처를 싸매줄 수 있는 사람으로 산다면 얼마나 멋있고 아름답겠어요. 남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의 삶을 살려고 우리는 애를 쓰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도움받는 자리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 이제 좀 탈바꿈이 되어야 되고 갱신을 해야 돼요. 여러분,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이 세상에 많이 있어요. 도움받는 것도 좋지만은 도움을 주는 사람으로 갱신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이 사람들, 정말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구이와 같이 남의 부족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간다면 남은 생이 더 멋지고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고 인정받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을 알아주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십팔 절 말씀 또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그들이 나와 아멘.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케 했다. 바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했다고 여기 본문에 말씀을 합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와 바울 사이에는 깊은 반목의 골이 깊었습니다. 그 이유는 거짓 선지자들이 들어와가지고 바울이 개척하고 일하다가 떠난 다음에 거짓 선지자들이 들어와서 무슨 얘기를 했느냐 하면 바울은 정통 사도가 아니라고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에게 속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 바울의 신앙 지도를 잘 받기가 어려웠지요. 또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유익을 줘야 되는데 유익을 전혀 주지를 않는 거예요. 금이 가버리니까. 그때 이 세 사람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거짓 선지자가 아니다. 바울은 참 선지자다. 너희들에게 늦게 와서 이렇게 말한 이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고 이 사람들이 잘못되었다. 이해를 시키고 그들을 시원하게 만들었고, 바울에게 와서 고린도 교회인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을 얘기해 준 거예요. 그때 바울이, 아, 고린도 교인들이 이래서 나를 오해했구나. 그래서 고린도서를 써서 보내면서 고린도 교회가 회복되고 신앙의 바른 걸음을 걸어가게 되는 그런 사건이 오늘 이 고린도 전서에 나타나죠. 그래서 보낸 편지가 고린도 전서고 나중에 보낸 편지가 고린도 후서가 되어지는 겁니다. 바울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고린도 교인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했다. 한번 따라합시다. 마음을 시원케 하였으니.
시원케 하였으니.
정말 우리 세내 성도들이 가족의 마음을 좀 시원하게 해드리십시다. 교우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드릴 수 있는 성도, 그리고 직장의 동료들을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남 열받게 만들고 남 몇 개 상처를 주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인들이 믿음이 없으면 자기가 이기주의, 자기밖에 모르니까 남에게 상처를 주고 남에게 손해를 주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도 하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 남에게 스트레스 주고 열받게 만드는 그런 삶을 살면 안 된다는 거죠. 남편의 마음도 시원하게 해주고 아내의 마음도 시원하게 해주고 부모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고 자녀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삶을 산다면 멋있고 아름답지요. 어떤 사람은 만나면 만나기만 해도 마음이 기쁘기도 하고 마음이 시원하기도 하고 그 사람이 있으면 참 좋지만은, 어떤 사람은 있어도 괜찮고 없어도 괜찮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이 있으면은 신경이 쓰이고 어떤 사람이 있으면은 열받고 상처를 받는 그런 사람도 없지 않아 있다는 겁니다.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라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라면 내 가까운 가족들을 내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고 같은 교회 성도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 성도들의 마음도 시원하게 해주고 직장의 동료뿐만 아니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삶을 살았다면 멋지고 아름답게 될 것입니다. 스데바나만 생각하면 교인들의 마음이 시원했고 바울의 마음도 시원했던 것을 여기 말씀하는데, 이 시원하다고 하는 이 말씀의 뜻은 힘이 나게 하다, 기쁘게 하다. 그 사람만 보면 막 힘이 나고 그 사람을 만나가 좀 얘기만 해도 같이만 있기만 해도 기쁘기도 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을 여기서 얘기해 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성 프랜시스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분이 성자입니다. 신앙생활을 정말 멋지게 했던 사람인데 저분의 기도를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성 프랜시스의 위대한 기도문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는데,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소서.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상처가 있는 곳에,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곳에 일치를,
오류, 오류가 있는 곳에, 절망이 있는 곳에, 어둠이 있는 곳에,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심게 하소서.
곳에 진리를, 희망을, 광명을, 기쁨을 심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이해받기보다는, 사랑받기보다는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위로하며 이해하며 사랑하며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프랜시스의 기도가 얼마나 멋있는 기도입니까? 우리도 저 기도가 우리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도 저렇게 살아야 됩니다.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미움 있는 곳에 사랑을, 정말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어주고, 오류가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광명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았다면, 한 시대를 살다가 세상 떠나도 많은 사람이 그의 죽음을 애도하고 슬퍼할 겁니다. 못되게 살면 죽은 다음에 그놈 잘 죽었다, 그런 소리 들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남의 마음을 정말 시원하게, 먼저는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성도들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가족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만나는 사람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우리는 애쓰고 노력해야 됩니다. 영국의 처칠 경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직업이 너를 돋보이지 보이게 못하거든 너는 그 직업을 돋보이게 만들어라. 회사가 여러분을 영광스럽게 못하면 여러분이 그 회사를 영광스럽게 만들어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여러분을 영광스럽게 못한다면, 돋보이게 못한다면 우리가 교회를 돋보이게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서현교회의 성도들이 어디를 가든지 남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정말 잘 섬기는 그런 삶을 살면 서현교회가 아름다운 소문날 뿐만 아니라 건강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 건물이 영광을 나타내는 것보다가 우리 성도 한 사람 사람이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고 병든 교회가 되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도 있고 영광을 가리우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잠언 이십오 장 십팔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여러분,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남의 칼로 마음을 상처를 주는 그런 사람이라 그랬어요. 그러나 또한 잠언 성경에 보면 무슨 말씀이 나오느냐? 충성된 사자는 가뭄의 냉수와 같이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다 그랬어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스럽게 하고, 또 우리가 잘 섬길 때에 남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성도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결론을 짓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주어야 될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성도들을 잘 섬기는 사람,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사람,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되어서 인정받고 이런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